굴단! 그 상대는 굴단!
일단 흑마네요. <clears throat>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주꾼 들고.
두려움에 떨어라, 나약한 자여.
윈이 아니고 빅덱 같아 느낌이. 오케이, 일단 콤보 모이고 있어요. 노움페라투 악마 아니에요. 악마였으면 좋았을 텐데. 악마도 아니야. 너무해.
부작용?
혼합물.
걱정하지 마.
2턴에 영능, 3턴에 주꾼, 4턴에 앨리스. 필리? 필리는 지금은 아직은 안 낼 필요 없다. 누가 와도 거흑이죠? 타우리산까지 나왔고. 다음 턴 영능. 아, 앨리스 내야 되는데. 앨리스 낼까 그냥? 어우, 잘 들었네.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왜 안 때렸죠? 그냥요. 사실 실수예요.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럴 수도 있지. 아예 의미 없어요. 어차피 본체 의미 없어. 김관경 서랍에 있어요 지금. 아, 저거 비싸. 뭐 황천이 있으니까 버티면 돼. 치유로봇. 동전 타우리산도 좋긴 한데, 동타도 좋기는 한데 고민되네. 뭐 카드 어느 정도 있으니까 낼만 하긴 하거든요. 근데 동전을 아껴야 되는 게 황천 때문에 아껴야 돼. 그러면 일단 영능 보자. 치유로봇. 아유, 핀자 써야 되나? 쓰기 싫다. 이거 쓰면 손패가 안 불어나니까. 점쟁이 있으니까 점쟁이 믿고 한번 해볼까? 해보자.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뭐 뽑아야 되지? 전사? 토템. 이게 트루아트 있어서 잘 생각해야 돼. 화염장렬도 괜찮을 수 있어요.
시간이 별로 없어.
변신이 방어도 올려줘서 좋기는 한데. 이렇게 한번 합시다. 저녁에는 방송 안 하시나요? 저녁에 원래는 매일 오후 1시에 방송하는데 제가 토, 일, 월 이번 달에 다 일이 있어요. 토, 일, 월. 오케이, 개꿀. 9장. 상대방도 저 막 거인흑마라고 생각하고 있겠죠? 아마? 아, 너무 아픈데?
<clears throat> 한번 지불로 넘어간다? 지불 영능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물러나세요.
물론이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턴에 치유로봇으로 버티면서 이런 치유로봇으로 가야 되나? 황천이 두 개긴 한데 고민되네요. 그냥 한번 이걸로 버티고 다음 턴에 황천으로 쓸자. 이거는 약간 연기하는 것처럼 그냥 한다 쳐두고. 불안의 노움페라투요. 이거랑 같이 이용해서. 아이, 제가 시청자가 어떻게 2,000명이 나와요. 그리고 나는 방송을 시간대를 잡아서 계속 그때 해야 되는데 못하는 게 문제야 지금. 원래 오후 1시에 계속 방송을 켜야 되는데 못하고 있어. 이러면 써야지 황천. 갓독? 그래도 노마리. 지상파 한번 나가보고 싶다. 살면서 가능할까 내가? 지옥절 단기 배반 괜찮지 않나요? 배반은 진짜 좀 상황을 많이 타는 카드라 어려울 것 같아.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터트려버리고 싶네. 괜히 또 저렇게 하니까. 뚜로아뜨. 그럼 이거 내고 만약에 동전 아, 타러 가자. 아, 나 죽는 거 아니야? 무서워서 여기 살겄나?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무서워서 살겄나? 한 번만 이걸로 볼까? 한 번만? 한 번만 보자. 한 번만.
시간이 별로 없어.
한 번만, 한 번만. 트로아트 욕심이라고? 욕심이긴 한데 <laughs> 아니 괜찮아요. 욕심 부릴만 했어. 이대은 욕심 부려도 돼. 항상이
원하는 게 뭔가? <laughs>
모두깡 만들려고.
용건을 말해라.
오, 이렇게 잡겠다?
모두각 조심해라 친구야.
내 눈은 뜨여 있다.
1, 2, 3, 4, 영능. 달달하죠? <clears throat> 순서도 이쁘게 놔줬네. 지금 타우리산이 낫겠지? 어그로 끌면서.
힘이 느껴지는구나.
아, 이거 나 원턴만 안 나오면 되는데. 리아빼 있겠지? 그럼 리아빼를 태워야 되는데. 아, 리아빼 맞고 죽을 것 같아. 빨리 태워버려야 되는데. 태워버릴까? 진짜 한번 해볼까요? 지금 달려볼까? 상대방 10장이거든요? 야, 이거 해볼만 하다. 해보자.
이놈들 다 감방에 쳐넣어.
셀리. 셀리 압도? 상대 턴에 또.
정말이 다가온다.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뭐야 저거? 오, 이걸 이렇게 먹어서 오, 키우겠다? 오, 난 잘 모르겠다. 그 판단이 <laughs> 정말 좋은 판단이었을까 친구야?
방어태세 완료.
황천 하나 빠진 거 보고 지금 방심하고 있거든요 상대방은. 응, 물 내리고 안녕. 갸비야.
죽음 따위 두렵지 않.
개꿀. <laughs> 갸비야. 님 빠이요. 다음 턴에 하자. 상대방 6장밖에 안 남았어요. 아, 이거 이기나? 이겼는데? 알렉? 알렉 좀 아프다. 아, 그래도 이거 달려야지 뭐 어떡해. 페라투 나왔어요. 간다. 가요. 영코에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점쟁이보다는 일단은 페라투로 터트리자. 일단 공개, 지불 2장 더 타요. 느조스, 산악거인. 상대방 탈진 데미지 들어갑니다. 양주사,
나쁘지 않군.
원숭이, 건폭. 자, 1뎀, 2뎀.
한잔하지, 친.
다시 내면은 드로우, 드로우. 상대방 3뎀, 4뎀. 난 2장 드로우. 그리고 5뎀, 6뎀, 턴종료. 달달하다. 달달해. 아이, 상대방이 아니랬어. 리아빼 덱이 아니라 무슨 공허의 괴물을 저렇게 쓰는 덱을 만들어. 에바잖아요. 개꿀이다. 재밌다. 한 번 더 하자.